자, 이거 하은아 기출문제 이거 너 틀렸었던 건데 제대로 안 고쳐진 거 선생님 잠깐 볼게요. 물론 고친 것도 있을 수 있어. 고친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어, 일단 내가 뭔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 식이 마음에 안 들어. 다시 기하분수 A를 어, 소수로 나타내는데 정우는 분자를 잘못 봤대. 정우야, 정우는 분자를 잘못 봤어. 그럼 분모 갖고 와야 되지? 그랬을 때 얼마 나와? 구십분의 이십오가 나오지. 여기에서 분자 잘못 봤으니까 구십, 내가 찾고자 하는 건 구십이구나. 이렇게 쓰는 순간 틀리는 거야. 왜 틀려? 내가 얘기했잖아요. 기역분수로 고친 숫자의 분모를 가지고 와야 된다고. 기역분수로 고친 약분해야지. 얘 십팔 분의 얼마입니까? 오죠. 그럼 얘 분모 얼마 가지고 와야 돼? 십팔 가지고 와야지. 그 다음에 저 정미야? 정미? 정미는 얘는 뭘 잘못 봤어? 분모 잘못 봤다 그랬죠. 이 분모를 잘못 봤는데 얘는 구십구 분의 칠십오죠. 약분되죠. 약분 되잖아. 약분 되잖아. 삼십삼 분의 삼이육, 삼오, 십오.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얘는 이제 분모를 잘못 봤으니까 분자 가지고 와야 되겠지. 이십오 가지고 와야 되지. 십팔 분의 이십오라는 얘기죠. 그럼 얘는 일과 십팔 분의 칠이죠. 그럼 얘는 일과 구십 분의 삼십오죠. 그러면 일 더하기 구십 분의 삼십오죠. 그럼 구십 분의 삼십오만 순환소수로 고치면 되겠지. 구십 분의 삼십오는 영 점 삼오공, 여기 땡인데 삼 빼서 삼오 나와야 되니까 여기 팔이어야 되겠지. 그러면 나오는 거 맞잖아. 영 점 삼팔 땡 이렇게 나오니까 답은 몇 번? 일 점 삼팔 땡 오 번 나와야 되겠지. 기역분수로 고친 숫자의 분모 분자를 갖고 와야 됩니다. 기역분수 안 고치면 틀려요. 당연히. 그 다음에 이 번이냐? 이건 뭐야? 이거 딱 보면 뭐 하고 싶은 욕구가 강하게 치밀어 올라오는 거야. 대각선 사 에이 플러스 삼, 사 에이는 삼 비, 사 에이는 삼 비, 사 에이는 삼 비, 사 에이는 삼 비. 됐어요? 그럼 얘를 갖다가 사 에이를 넣든 삼 비를 넣든 넣어야지. 근데 사, 모양새를 딱 보니까 사의 배수 이렇게 많이 보이잖아. 그럼 여기 이제 사 에이를 넣을 생각을 해야지. 무슨 말이냐? 얘는 사 에이 곱하기 비고요. 그 다음에 십육 에이 제곱은 어떻게? 사 에이의 전체 제곱이고요. 마이너스 팔 에이 비는 사 에이 곱하기 얼마? 이 비지, 이 비. 그래야 팔 에이비 나오잖아. 그 다음 플러스 삼 비 제곱이잖아. 이제 뭐 하면 돼? 사 에이 대신에 삼 비를 넣으면 되겠죠. 삼 비 곱하기 비가 되는 거야. 사 에이 대신에 삼 비 넣는 거지. 사 에이 대신에 삼 비. 그럼 요거는 구 비 제곱 나올 것이고, 사 에이 대신에 삼 비 여기다 써줄게, 써줄게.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 플러스 삼 비 제곱. 그러면 삼 비 제곱분의 구 비 제곱이고, 요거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육 비 제곱이고 플러스 삼 비 제곱이니까 십이 비, 십이 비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육 비 제곱이니까 육 비 제곱 나오겠다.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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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답은 얼마 나올까? 이 나오겠죠. 이렇게 나와요. A는 이라고 해서 바꾸면 복잡하잖아. 바꿔도 상관없고. 어, 그렇게 해서 해도 돼요. 삼 번. 이건 뭡니까? 순환소수 영 점 육 사 땡 오 땡에 대한 기약분수로 나타내고 그 과정을 갖다 서술해. 아니, 구백구십 분에. 아, 뭐, 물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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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로 잡고 뭐 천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 이게 되는데, 주관식 안 나오잖아. 어, 뭐, 뭐, 그렇다 칩시다. 구백구십 분에 육백사십오 빼기 육이잖아. 그러면 구백구십 분에 육백, 육백삼십구, 육백삼십구 이렇게 나와버리네. 이게 약분되잖아요. 삼백삼십 분에 삼이육, 삼일에서 삼삼오, 또 약분되잖아. 백십 분에 삼칠에 이십일, 삼이분 삼. 백십 분에 십, 백십 분에 칠십일 이렇게 써야지. 네? A가, A가 육십보다는 크고 칠십보다 작은 자연수 A에 대해서 이게 유한소수로 나와야 된다. 아니, 백십 분의 칠십일인데 곱하기 A를 하는데 A의 범위가 이렇게 주어졌고 이게 뭐 나와야 된다고? 유한소수 나와야 된다. 유한소수. 그럼 이거 소인수분해 해보면 알겠지만 십일 곱하기 이 곱하기 오잖아. 그럼 A는 어떤 특징 갖고 있어야 돼? 십일의 배수해야지. 그럼 A는 십일의 배수잖아. 십일의 배수. 십일의 배수. 근데 어떤 범위를 갖고 있어? 아니, 육십보다는 크고 칠십보다는 작은데 십이, 이십이, 삼십삼 이런 거 다 써버리면 어떡해. 뭐밖에 없어요? 육십육밖에 없지요. 됐습니까? 사 번 볼게요. 사 번. 아, 이게 안 보였을 거예요. 여기가 사, 에, y 플러스 사입니다. y 플러스 사. 넓이를 x라고 했을 때, 자, s를 xy, xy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이 전체 에이비씨디 넓이 s라고 하는 건 위에 거 삼각형 이분의 일 곱하기 엑스와이죠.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밑에 삼각형 곱하기 x 곱하기 y 플러스 사. 그죠? 그럼 s는 이분의 일 엑스와이 더하기 이분의 일 x 곱하기 y 플러스 사 이렇게 나와버려요. 이거 계산하자 그냥. 계산할게. 분배하면 이분의 일 x를 분배해주면 이분의 일 엑스와이죠. 플러스 이분의 일 x를 분배, 사에다 분배해주면 이엑스가 나와. 이엑스. 그 얘 계산하면 얼마 나옵니까? 이분의 일 엑스와이, 이분의 일 엑스와이, 엑스와이 나오겠죠. 플러스 이엑스지. 그 일 번의 답은 y는 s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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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와이, 엑스와이 플러스 이엑스가 되겠지. s는 엑스와이 플러스 이엑스. 자, 이때 구하는 y에 관해서 풀고, 그러면 엑스와이는 s 마이너스 이엑스, 그다음 y는 x로 나눠주면 x분의 s 마이너스 이렇게 나옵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보도록 합시다. 오 번이에요. 오 번. 자, 민하는 전자책을 판매하는 사이트에서 한 권당 사백 원인 소설책 X. 이거 안 나오긴 하지만 뭐 한번 해보자. 사백 원 X, 삼백 원 Y. 합해서 얼마? 열 권. 지불 금액은 얼마? 삼천이백 원. 연방 풀라는 얘기잖아. 야, 이걸 왜 틀리냐? 어? 위에 것이 고치면 어떻게 돼? 시험에 안 나오지만 이 정도 맞춰줘야지. 공 두 개 다 빼버리면 이렇게 나올 거고, 뭐 X 소거하려고 사 곱하면 사 와이 사십, 이거 빼버리면 밑에 거에서 위에 거 뺍시다. 그럼 Y 열둘, Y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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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Y가 팔이잖아. 그럼 팔, 삼, 이십사지. 여기 팔 넣어봐. 그럼 X는 얼마야? 이지. 이하고 팔 이렇게 나와. 그 다음 이거 맞아? 이, 팔? 어, 그 다음 육 번. 자, 자연수 A에 대해서 아까 아니야, 그게 아니라 아까 하은이 이십팔이라고 썼던 것 같은데 내가 채점 잘못했나 싶은 생각에 얘기합니다. 어, 어쨌든 확인 한번 해보시고, 자연수 A에 영 점 일이 땡을 곱해할 거 잘못해서 식 그대로 쓰면 되잖아. 자연수 A에 이걸 곱하였더니 영 점 일이를 곱하였더니 원래의 답은 뭐예요? A에다가 영 점 일이 땡을 곱하는 건데 여기보다 얼마큼 작아졌대? 이만큼 작아졌다네. A의 값 구하래. 얘 백분의 십이 A. 약분하지 말고 일단 얘는 얼마야? 구십분의 십일 A. 그 마이너스 이. 양변에 구백 곱해. 구백 곱하면 어떻게 해? 백팔 에이 는 이건 어떻게 해? 뭐 구백 곱하면 백십 에이냐? 어, 백팔 곱하, 이거 구백 곱했으니까 천팔백. 백팔 에이 넘어가고 이거 넘어가. 그럼 이 에이 천팔백 A는 구백. 분모 없애줘. 분모 없애주라고 그랬잖아. 이걸 엄하게 풀라고 하면 안 되죠. 그 다음에 다시 그 일 번 편집을 엉터리로 하긴 했는데 칠분의 삼이다. 순환 마디 고쳐보면 어떻게 해? 뭐 사, 사부터 들어가니까 영 점 사 이 팔 오 칠 일 이렇게 나오겠죠. 합은 얼마? 이십칠 나오겠죠. 이 정도 외우고 있죠. 에프엔이라고 합시다. 에프엔 이백삼십오가 나오는데 합이 n 구하는 과정 여기 하는 거야. 이거 사이 팔 오 칠 하나고, 하나고 합이 이백삼십오가 나오는데 이백삼십오라고 하는 걸 해석을 해보자 이거야. 이백삼십오라고 하는 건 이십칠 곱하기 몇 번 들어갈까? 이십칠은 뭐예요? 여섯 자리의 합이죠. 몇 번 들어가냐는 건 몇, 몇, 몇 묶음 나오냐 이거 물어보는 거잖아. 그럼 팔 들어가냐? 팔, 칠에 오십육, 오 올라가고 팔, 이, 십육, 이백구 들어가면 구, 칠에 육십삼, 육, 그럼 팔 들어가겠네. 여덟 묶음이 있다는 얘기죠. 여덟 묶음.
그럼 이것도 곱해주니까 팔, 칠, 오십육, 이백십육 이렇게 나올 거고, 이백삼십오를 빼주니까 얼마야? 구, 십구 이렇게 나올 거다. 해서 이게 나머지의 합이죠. 나머지의 합. n번째 자리까지의 합이 이렇게 이백삼십오가 이렇게 분석이 된다는 얘기야. 그럼 이 하연이가 생각해야 될 게, 아우 막 흥분해갖고 떨림이 멈추질 않네요. <laughs> 여섯 자리가 여덟 묶음 있지. 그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아, 여섯 자리가 여덟 묶음 있으니까 사십팔 자리까지 있다는 얘기고, 그 나머지 합이 십구가 나올 수 있도록 사이팔오칠일, 사이팔오칠일를 쓰고 육, 육, 어? 십사, 십구, 어, 오까지, 여기까지 들어가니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n값은 얼마? 오십이 번째까지의 합이 이백오십, 이백삼십오가 나옵니다. 이해 가 안 가? 여섯 자리까지의 합이 이십칠인데 그것이 여덟 묶음 들어가잖아. 여섯 자리가 여덟 묶음 있다는 얘기지? 이렇게. 그럼 사십팔 자리까지 있다는 얘기고, 나머지 합이 십구가 나올 수 있도록 사, 이, 팔, 오까지라는 얘기니까. 이해가? 그럼 오는 몇 번 등장하냐라고 물어봤으니까 총 아홉 번 등장하겠지. 여덟 묶음에서 한 번, 그 다음 마지막 나머지 합이 십구가 나오는 거에 오가 한 번 더 들어가니까 어, 그렇게 나오겠죠. 무조건 일 더해라는 얘기가 아니고 당연히. 여기 한번 보도록 합시다. 몇 자리 자연수인지 구하는 거예요. 그럼 일단 얘를 좀 정리를 하면 삼의 삼십의 십 제곱이니까 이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오의 전체의 십 제곱이고, 그러면 이의 x도 y도 z도 십 제곱 나올 테고 이건 맞췄을 것 같고, 삼십육 오의 제곱이야? 삼십육 오의 제곱? 삼십육의 오의 제곱? 이거를 갖다 나타냈을 때는 삼십육은 이의 이 제곱 곱하기 구, 사, 삼십육 오의 제곱, 이의 십 제곱 곱하기 삼의 십 제곱 이렇게 되라고. A도 B도 십 이렇게 나와. 자, 이렇게 했을 때 몇 자리 자연수냐? 자, 이의 십 제곱 곱하기 삼의 십 제곱 맞죠? 분의 얘는 이의 십사 제곱 곱하기 삼십의 십 제곱이 얼마였어 아까? 이의 십 제곱 곱하기 삼의 십 제곱 곱하기 오의 십 제곱이었잖아요. 얘는 이의 이십사 제곱 곱하기 됐어요? 맞냐? 이게, 이게, 이게 이십사 제곱? 어, 어, 어. 그 다음 삼의 십 제곱 곱하기 오의 십 제곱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잖아. 그럼 요건 이의 이십사 제곱 이, 삼, 육, 이의 십 제곱 맞죠? 구, 사, 삼십육 구, 사, 삼십육 맞죠? 곱하기 삼의 십 제곱 곱하기 오의 십 제곱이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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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약분되겠죠. 이의 십사 제곱 곱하기 오의 십 제곱 이 곱하기 오의 지수 작은 거 십 곱하기 얼마? 이의 네 제곱 십육 영이 몇 개? 열 개. 열두 자리. 이해가 안 가? 반복해서 보세요. 안 되면 다시 물어봐. 다시 찍어줄게. 그 다음에 요거 사 번.
A, 에이이에프의 넓이를 갖, 에이이에프 이거 비금 지금 이거 뭐냐, 시꺼먼 거, 시꺼먼 거. 전체 사각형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빼줘도 되고, 능력 좀 된다 싶으면 사다리꼴이라고 생각하고 일 번, 이 번 빼줘도 되고, 이게 일 번, 이 번. 물론 이 사다리꼴로 봐도 상관은 없고 네 마음대로 하시면 되죠. 그냥 기본적으로 일 번, 이 번, 삼 번 한번 빼도록 할게요. 전체 넓이 S를 이라고 했으니까 S를 X, Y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시라고 얘기를 했네. 어, 그럼 일단 구해봐야 되겠네. 전체는 어떻게 나와? 전체 넓이는 오와이 곱하기 칠 엑스니까 삼십오 엑스와이. 됐죠? 여기 길이 얼마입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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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엑스 빼니까 사 엑스 될 거고, 여기 길이는 얼마 됩니까? 사 와이 이렇게 나와버리겠죠. 일 번 넓이 구해보도록 할게요. 이분의 일 곱하기 일 번 넓이에요. 손가락에 쥐가 날라버렸다 지금. 이분의 일 곱하기 사 엑스 곱하기 오 와이. 약분 약분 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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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입니까? 십 엑스와이입니까? 십 엑스와이. 이 번 넓이 구해보도록 할게요. 이 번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번이니까 칠 엑스 곱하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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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와이. 그럼 십사 엑스 나와요. 십사 엑스와이. 그 다음 삼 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삼 번. 삼 번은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삼 엑스 곱하기 y. 이분의 삼 엑스. 아, 분수 나왔어. 짜증나. 이렇게 하지 말고. 자, 이제 구해봅시다. 삼십오 엑스와이. S는 삼십오 엑스와이에서 빼주자. 뭘 빼주자? 이분의 삼 엑스와이랑 그 다음에 십 엑스와이랑 그 다음에 십사 엑스와이랑 더한 거랑 다 빼주자 이거지. 그 얘네들 다 더하니까 이분의 얘네들이 더하면 이십사 엑스와이잖아. 그러면 이분의 하면 사십팔이니까 오십일 엑스와이 이렇게 나와버리겠네. 요걸 삼십오 엑스와이에서 빼줄 생각을 하니까 끔찍하겠지만 이건 이분의 칠십이잖아. 이분의 칠십이니까 이분의 십구 엑스와이 이렇게 나와버려야 되겠네. 이분의 칠십 엑스와이니까. 그럼 S는 뭐라고 해야 돼? S는, S는, S는 이분의 십구 엑스와이지. 나온 식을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는 이거 이건 하한 중에서 푸시오 뭐 이렇게 배웠다며. 양변에 이 곱하면 이 에스 십구 엑스와이. 그러면 X는 십구 와이로 나눠주면 되니까 십구 와이분의 이 에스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 오 번을 보시면은요, 이게 또 뭐 이렇게 나왔네. 이런 거 약하네 우리 하은이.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라는 걸 딱 봐야 되니까 이 와이는 얼마? 오 엑스. 분수는 어떻게 신기방통한 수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러면 이런 것들 생각해 봤을 때 한 문자에 관해서 정리해 주라 그랬어. 얘를 x로 바, 얘 x니까 y로 바꿔주고 y니까 x로 바꿔주고 x로 바꿔주고 y로 바꿔주고 이딴 게 아니라 한 문자에 관해서 정리를 해줘야 값이 나올 거 아니냐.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니 안 가니? 이해 갔어요? 아, 그러면 얘 뭐, 뭐 통분 계산한 다음에 바꿔줘도 상관없지만 한번 바꿔줘 보도록 합시다. 십 엑스는 얼마입니까? 십 엑스는 사 와이죠. 그럼 십 엑스 대신에 뭐 넣으면 돼? 사 와이만 넣으면 되니까 사 와이분의 y죠. 그럼 얘가 어떻게 돼? 사분의 일이지. 얘는 그 다음 이와이분의 삼 엑스죠. 이와이분의 삼 엑스. 얘는 이와이 대신에 어떻게 돼? 오 엑스로 넣으면 되겠죠. 삼 엑스. 그럼 얘 얼마? 오분의 삼이죠. 맞냐 안 맞냐? 맞지? 그러면 사분의 일에서 오분의 삼 빼려니까 사분의 일 빼기 오분의 삼, 이십분의 오 빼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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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마이너스 이십분의 십칠 이렇게 나와버려. 마이너스 이십분의 칠 이렇게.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갑니까? 너 이거 마이너스 부호가 빠져있던 거 아마 그랬었던 것 같아. 쌓기나무야? 왼쪽 오른쪽 구분하라 그랬어. 왼쪽 오른쪽. 내가 보는 방향의 왼쪽 오른쪽. 이거는 여기가 이렇게 지금 나눠져 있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밑에가 몇 칸? 밑에 네, 밑에 네 칸이죠. 요것도 네 칸 이렇게 있다고 봐야 돼. 이렇게. 여기도 이런 식으로. 이거 이해 가요? 그 여기는 몇 줄? 밑에는 네 줄이란 얘기지. 이렇게. 위에는 몇 줄? 세 줄이란 얘기야. 그럼 여기 숫자는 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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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단, 일단 다 써놓고 일 층이니까 위에서 본 거. 내가 보고 있는 왼쪽이에요. 왼쪽. 여기는 오른쪽이고. 그 왼쪽 일, 일, 일은 다 뒀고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관건이야 이거야. 여기가 하나는 어떤 것들은 뭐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고 삼일 수도 있다는 얘기지. 나머지는 다 일, 일, 일인데. 오른쪽 옆에서 보는 게 이쪽인데 여기 왼쪽이잖아. 이게 오른쪽이고. 그 왼쪽에서 보고 있는 건 얘가 왼쪽이지. 얘가 오른쪽이 될 거고. 왼쪽 오른쪽을 구분하시라고. 그 왼쪽을 딱 보면 여기 일 층이지. 그럼 얘는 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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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라는 거야. 그럼 여기가 이라는 얘기지. 이렇게. 여기는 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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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아, 이거. 잠깐만. 이게 몇 층까지 올라가는 거야? 일 층. 삼 층까지야? 사 층까지야? 아, 이거 구분이 헷갈리네. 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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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선생님, 다시. 다시. 미안, 미안, 미안. 요거 네 줄이죠, 지금. 이렇게 해서 네 줄. 미안, 미안, 미안. 내가 하은이 이거 이렇게 보면 안 된다는 것을 내가 그렇게 보고 앉아있네. 왼쪽에서 본 게 오른쪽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거의 왼쪽, 이거의 오른쪽이잖아. 그럼 여기가 왼쪽, 여기가 오른쪽인데 그 왼쪽에서 봤을 때 네 줄이라는 얘기잖아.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 지금. 마음이 급해갖고 지금 선생님이 어, 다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봤을 때도 네 줄, 오른쪽에서 봤을 때도 네 줄, 앞쪽에서 봤을 때도 네 줄이니까 얘는 사, 사, 십육이어야 되겠네. 아니 자꾸 왜 네 줄을 그려? 음, 하나, 둘, 넷, 짠, 짠, 짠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네. 그럼 나머지는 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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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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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여기 초록색 부분을 한다면 왼쪽에서 봤을 때 일 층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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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그 다음 두 번째는 여기는 제가 내가 잘 모르겠어. 왜? 세가 삼, 이, 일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모르는 거지. 이가 없을 수도 있는 거고. 여기는 일 층이니까 다 일, 일, 일. 여기도 일, 일, 일. 그 다음 여기 보도록 합시다. 이거 왼쪽, 오른쪽에서 봤을 때의 왼쪽, 오른쪽에서 봤을 때의 오른쪽이라면 왼쪽이 밑에 오른쪽이 위에잖아. 왼쪽에서 봤을 땐 다 일 층이니까 여기는 일 층이라는 일이라는 거고. 그 다음 여기는 두 번, 그 뭐냐, 이거 여기서 봤을 때 일 층, 왼쪽에서 봤을 때 그 다음 칸이 이 층이니까 여기는 일, 이, 일, 일이라는 얘기고, 그 다음 일이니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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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라는 얘기고, 그 다음 여기 삼이니까 일, 삼, 일, 일이라는 얘기지. 그러면 사, 사, 십육이니까 열여섯 칸 더하기 여기에 한 칸 더 있고 여기에 두 칸 더 있으니까 총 열아홉 개라고 봐야 되겠지. 어. 그 다음에 뭐 직육면체 합 부피 상자 한 개 구하는 식이다라고 얘기했는데 어, 어떻게 됐어? 아이고 손가락 아프다 이게. 음. 상자 한 개의 가로 길이가 엑스와이, 세로가 이엑스와이, 높이가 이, 다 곱하면 되겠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엑스와이, x 플러스 y, 이엑스 마이너스 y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얘부터 전개를 한번 해볼게요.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엑스와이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엑스와이 그다음 마이너스 y제곱. 그럼 얘는 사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자, 이 상태에서 마지막 문제는 어떻게? 그 전체 부피 구하는 거니까 십구만 곱해주면 되겠죠. 어, 나 이제 할 수 있겠죠. 여기도 가만 보면은 어, 어, 어. 그냥 사각형이라고 나왔지만은 여기 보면은 높이라는 말 나왔잖아. 높이라는 말 줬으면 이게 직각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사다리꼴이라는 얘기지. 이게 직각이니까. 그럼 S는 어떻게 돼? 이분의 일 A 플러스 B 곱하기 H니까 뭐 이쁘게 쓰려면 이분의 H 곱하기 A 플러스 B 이렇게 써도 되고. 이 상태에서 A에 관해 푸시오라고 얘기했잖아. 그러면 양변에 이 곱해주면 H 곱하기 전개하려고 하지 말고 그 전개하려니까 안 된다는 거야. 그 H 나눠주면 이렇게 될 거고 다시 B 빼주면 되잖아. 이렇게. 그럼 A는, A는 이쁘게 쓰면 이 H분의 이에스 마이너스 B 이렇게 정답이 나오겠지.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보자. 어, 에이비에 갖다 구하라고 얘기했네. 이백이라는 거 소인수 분해하면 어떻게 돼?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그 백이죠. 백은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죠. 그 다음 전체 네 제곱이죠. 나누기 이의 에이제곱이고 곱하기 오의 이비 플러스 일 제곱이고 오의 삼 제곱 곱하기 이의 팔 제곱 곱하기 오의 팔 제곱이라는 얘기지. 이 십은 이 곱하기 오니까 정리해보면 얘는 어떻게 나올까?
이의 팔 제곱 곱하기 오의 십일 제곱이라는 얘기고, 이걸 정리하니까 이의 삼 제곱 곱하기 오의 이 제곱인데 사 제곱이니까 이의 십이 제곱 곱하기 오의 팔 제곱 나누기 이의 에이 제곱 곱하기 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어, 여기다 쓰면서 합시다. 이의 십이 제곱 곱하기 오의 팔 제곱 나누기 a의 이의 에이 제곱 이의 에이 제곱 그다음 곱하기 오의 이비 플러스 일 제곱. 그럼 지수 법칙에 따라서 본다면 십이 빼기 a 지수 법칙이야. 맞아 맞아 맞죠? 이게 얼마? 팔 나온다는 거죠. 그럼 a 값은 얼마? 사 나올 것이고, 다시 지수 법칙에 의해서 본다면 오, 오짜리를 보는 거야. 팔 플러스 이비 플러스 일은 얼마나? 십일 나온다는 얘기지. 구지. 빼면 이지. b는 일 나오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세 시에 세 마리예요. 세 시 일 분에는 세 마리 곱하기 세 배가 되겠지. 세 시 이 분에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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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이 너무 아프고. 자, 세 시 이 분 하면은 세 마리, 세 마리 곱하기, 아, 이게 세 마리 곱하기 세 마리의 세 배. 아까 했던 거에 또 세 배가 되는 거지. 그 느낌상 이렇게 딱 보면은 직관적으로 좀 다 찾아야 되는 게 규칙을 찾아야 돼. 점점점 문제이기 때문에 일 분에 얘를 고치면 삼의 세제곱, 삼의 제곱이죠. 얘는 삼의 일 제곱이고 얘는 삼의 삼 제곱이지. 규칙을 어떻게 찾을 수 있느냐? 세 시 영 분엔 일 제곱이고 일 분엔 이 제곱이고 이 분엔 삼 제곱인 거야. 그러면 세 시 십 분에 십 분에 삼의 십일 제곱이겠지. 지수가 하나씩 더해지는 느낌이잖아. 더해지고 더해지고 더해지고. 그럼 세 시 오 분에 삼의 육 제곱이라는 얘기지. 이해 가야 안 가요? 그러면 어 뭐라 그랬어요? 세 시 십 분 삼의 십일 제곱은 삼의 오 제곱의 몇 배냐라고 물어봤고, 그 몇 배냐를 물어봤으니까 삼의 십일 제곱 나누기 어떻게? 삼의 오 제곱. 그럼 네모는 어떻게? 삼의 아니, 오 제곱이 아니죠. 육 제곱이죠. 육 제곱. 그럼 삼의 오 제곱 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백사십삼 배 이렇게 안 써도 돼요. 삼의 오 제곱 배 이렇게 써도 됩니다.
이거 갖고 뭐 책 이제 그러면 안 되고. 이건 어, 어디 보자. 내가 고른 숫자가 x야. 내가 고른 숫자를 x라고 잡는 거야. 내 나이를 y라고 잡는 거고. 그랬을 때 그 수에다 이십 배라 그랬으니까 이십 배하고 그 다음에 육을 뺐잖아. 거기다 다섯 배를 한 다음에 내 나이를 더하고 삼십을 더하라 그랬잖아. 이걸 계산하면은 백 엑스 플러스 y구만. 그 이 마술사이자 이 사기꾼은요. 어, 이 숫자가 이제 오백, 오백십오가 나왔잖아. 오백십오는 오 곱하기 백 플러스 십오라고 쓸 수 있어. 그 얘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X. 얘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Y가 되는 거지. 즉 백의 자리가 내가 뽑은 숫자. 그 나머지 자리 숫자가 내 나이가 되는 거지. 그 백 엑스 플러스 y라는 식으로만 만들면 돼. 여기에 설명은 백의 자, 여기에 설명은 백의 자리의 숫자는 내가 고른 숫자고, 그 다음에 뭐냐, 내 나머지 숫자, 나머지 숫자가, 나머지 십과 일의 자리 숫자가 내 나이가 된다, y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 얘네 갖다가 이제 새로운 문제를 만들 때는 백 엑스 플러스 y만 만들면 돼요. 똑같이 내가 고른 숫자, 그 다음 내 나이라고 얘기를 합시다. 내 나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내가 고른 숫자에다가 오십 배를 한 상태에서 일을 뺐대. 근데 두 배를 하래. 그럼 이거 전개하면 백 엑스고 여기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지. 그 마이너스 이 없애줘야 될 거 아니야. 플러스 이를 해주고 내 나이를 더하래. 그럼 뭐 나와? 백 엑스 플러스 y 나오겠죠. 만들면 되는 거야. 뭐 열 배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여기 마이너스 삼이라고 한다면 십을 곱해주면 백 엑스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플러스 삼십 해주고 내 나이 더하라고. 이건 똑같이 백 엑스 플러스 얼마? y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잖아. 엄마한테, 엄마한테 한번 시험해봐. <laughs> 엄마한테 시험해봐. 어. 자, 그 다음 또 뭐가 있냐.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유리수와 순환소수의 관계를 보기에서 바르게 설명한 친구를 모두 골라라. 모든 순환소수는 분수로 고칠 수 있기 때문에 유리수 맞아요. 모든 순환소수는 유리수예요. 그 모든 순환소수도 무한소수 맞아요. 순환소수 무한소수 맞잖아. 다시 무한소수는 순환소수라고 하면, 하면 안 되지. 왜? 무한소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있기 때문에. 아, 순환소수 계속 반복되니까 무한소수 맞잖아. 그리고 순환소수 분수로 고칠 수 있으니까 유리수 맞고. 무한소수는 모두 순환소수 때 얘는 틀렸지. 사 번 유리수는 모두 유한, 유한소수로 나타냈을 때, 아니 유리수는 유한소수 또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니까. 순환소수 또는 순환소수 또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이해가 안 가? 그래, 얘 틀리지. 분모가 이십사인 기약분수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안 돼. 왜 그러냐? 선생님 이십사는 삼, 팔이 이십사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오나 이 외에 소인수가 있잖아요. 아니 도대체 얼마나 더 강조를 해야 이걸 알 수 있을까? 기약분수라는 말, 아, 맞, 미안하네. 기약분수라는 말이 있네요. 죄송합니다.
기하분수는 말이 있네요. 없는 줄 알았어요. 미안해요. <laughs> 오 번도 맞죠? 학생 오 번도 미안합니다. 분모가 이십사인 이거 없으면 안 돼요. 분모가 이십사인 수는 순환소수로 나타냈을 때 이건 틀린 말이야. 근데 왜 기하분수란 말이 있죠? 뾰로롱. <laughs> 미안합니다. 기하분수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이건 맞는 말이 되죠. 일, 이, 오 번이 맞네요. 답은 오 번이 됩니다. 하은아, 안 되면 반복적으로 보고 실수하지 말고. 알겠죠? 내가 문자 보낸 식 아니야? 되뇌이면서 곱씹어 보세요. 멘탈 강하게. 응? 정하은은 다이아. 반짝반짝 빛나는 다이아. 화이팅!